좋아요 친구들 반갑습니다. 오늘은 병맛 전쟁 게임의 새로운 모드가 또 나와서 여러분들께 갖고 왔습니다. 굉장히 따끈따끈한 모드예요. 바로 스타워즈 모드입니다. 여러분들 스타워즈 아시죠? 광선검으로 쿵쿵쿵 하는 그 스타워즈 모드, 지금 막 pre beta 모드로 나왔다고 하는데 어떤 모드인지 살펴보도록 하지요. 일단 모드 처음에 깔아보면 여기 에스더블유라는 팩션이 나와 있습니다. 이게 단 세 개밖에 없네? 사실 이게 베타 중에 첫 베타, pre beta로 방금 막 나온 모드라서 아직까지 많은 유닛이 만들어지진 않았지만 굉장히 기대할 만한 모드인 것 같아서 제가 갖고 와봤습니다. 일단 순서대로 볼게요. 시초 칼을 보세요 여러분들. 크, 영롱한 광선검의 그 모습 멋지지 않습니까? 그리고 그 다음에 마카시, 이 친구도 이제 똑같이 생긴 게 똑같이 생겼는데 칼의 색깔이 약간 다르죠. 붉은색으로 바뀌어 있고요. 마지막으로 소레스, 이 친구도 똑같은 친구인데 이 친구도 노란색 광선검을 들고 있습니다. 약간 서로 들고 있는 모습이 달라요. 이 친구는 양손, 이 친구는 한 손, 이 친구는 양손으로 들고 있는데 각자 싸우는 모습이 다 다릅니다. 일단은 시초부터 한번 보도록 하죠. 역시 상대는 squire들로 <laughs> 삼십 명의 squire들을 이길 수 있을 것인가? 시초 고고싱! 자, 지금 싸우는 거 보면은 약간 뒤로 움직이면서 뒤로 무빙 쳐주면서 칼을 휘두르고 있거든요. 상대방의 칼을 바로 쳐내면서 동시에 뒷걸음질 치면서 자기 사정거리는 닿게 하고 남의 사정거리는 피해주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역시 제다이. 개인적으로 아쉬운 게 그 칼의 소리, 웅웅웅 소리가 안 나는 게 조금 아쉽긴 한데 칼의 달인들의 싸움의 모습을 보여주는 것만으로도 상당히 굉장한 의미가 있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저도 한번 조정을 해볼게요. 스페이스는 뭐지? 스페이스. 아, 스페이스 뒤로, 뒤로 째는 거네. 뒤로 째는 거. 어? 뭐야, 돌진도 된다. 돌진도. 빠세빠세 잡아버리고요. 마지막 하나 어딨냐? 쟤는 왜 저기 있어? 저거 뭐야? 야, 넌 뭐하냐 여기서? 제가 한번 제다이를 잡아볼까요? 오, 돌진한다. 아! 역시 일 인칭 하면 지는 왕군. <laughs> 자, 이 시초에게는 칼을 쳐내는 능력도 있는데, 근데 여러분들 사실 제다이 하면 가장 많이 생각나는 게 그 장면이잖아요. 광선총도 웅 하고 한 방에 쳐내는 그 간지나는 모습, 스타워즈의 상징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그렇다면은 아처의 활도 쳐낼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자, 화살 날라오죠? 오, 뭐야? 오! 이거 좀 에반데? 근데 칼을 왜 그렇게 들고 있어요? 어떻게 쳐내는 거지? 그냥 자동인가? 야, 자동이야. 나 가만히 있거든요? 가만히 있어도 화살 그냥 쳐내는 클래스. 이것이 바로 제다이인 것인가? 와, 미쳤다 진짜 제다이. 그럼 솔직히 아니 화차 화살도 막을 수 있나요? 자, 과연 제다이는 화차의 화살을 모두 막을 수 있을 것인가? 실화데스? 이게? 아니 이게 말이 돼요 솔직히? 야, 잠깐만. 그러면은 화차를 열여섯 대 놔보자. 화차의 화살 출발했고요. 야, 렉 걸린다. 와! 는? 예, 안 돼요. <laughs> 야, 그러면 catapult는 쳐낼 수 있을까요? 왠지 제 마음속에 스타워즈라면은 바위가 날라와도 광선검으로 웅 하고 깔끔하게 잘라내는 그런 간지나는 모습을 보여줄 수 있을 것 같은데. 돌멩이 날라옵니다. 과연 쳐낼 수 있을까요, 제다이?
못 쳐내네요. 그렇다면 이번엔 제우스의 번개도 한번 쳐낼 수 있을까? 광선검과 번개의 싸움입니다. 와우! 번개 다 쳐내버리는 광선검 클래스 제다이인 것인가 역시? 와, 야 잠깐만, 뒤로 날라오는 번개도 쳐내는데요? 역시 간지납니다. 스타워즈거든요 이게 바로. 기가 막히네요. 근데 포즈는 왜 이렇게 돼 있지? 에, 제우스 신주제 인간한테 졌대요. 그렇다면 우리 제다이는 독이 든 병을 쳐낼 수 있을까요? 이것도 상당히 궁금한데요. 한번 보도록 하죠. 오메! 쳐내는데? 야, 이것도 쳐낸다고 에바다. 야, 솔직히 아니 유리병을 던지는데 그걸 광선검으로 쳐내는 사람이 어딨어요? <laughs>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고 있어 이거 지금. 여러분, 이게 놀라운 게 뭐냐면요, 아직 첫 번째 제다이를 우리가 만났다는 사실이에요. 두 번째 제다이는 얼마나 강력할까? 두 번째 제다이는 무려 한 손으로 칼을 들고 있었거든요. 좀 더 고수의 느낌이 풍긴다 이 말입니다. 이 고수의 느낌이 풍기는 붉은색 광선검의 주인 제다이는 어떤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줄까요? 일단 독병부터 한번 해보도록 하죠. Go! 독병 뭐 자, 당연히 쳐내겠... 뭐야, 하나도 못 쳐내는데? 뭐야, 아까 걔 그 양손으로 드는 친구보다 시초보다 더 못하는 것 같아요. 이 친구 뭐하는 친구지 이거? 그럼 이 친구는 활을 못 쳐냅니까? 일단 활부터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하죠. 열일곱 개의 활 진짜 못 쳐내네. 아니 이거 뭐야? 나는 빨간 칼 들고 있는 제다이가 더 셀 줄 알았어. 어, 아닌가 봐요. 그러면 스콰이어들 한번 놔봅시다. 아니 한 손으로 들고 있는데 이것도 못 찾는단 말이야? 어 근데 야! 와 근데 근접 공격은 좀 더 간지난다. 한 손으로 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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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 약간 이런 느낌인데요? 어... 간지는 나는데 실력은 떨어진다. 한마디로 허세충이네요. 다음 제다이를 보도록 하죠. 소레스! 이 친구는 노란 검인데 파란색 검을 들고 있는 친구와 마찬가지로 양손을 들고 있습니다. 이 친구의 튕겨내는 능력부터 한번 보도록 하죠. 활을 먼저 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격 개시! 야, 야, 얘도 다 쳐낸다. 역시 여러분, 광선검은 양손을 들어야 되네요. <laughs> 이 양손검을 든 친구는 마찬가지로 제우스의 번개도 다 쳐, 쳐낼 수 있겠죠. 네, 다 쳐내는 모습을 보여주는 노란색 양손검 소레스입니다. 그러면 이 노란색 광선검 친구는 파란 광선검 친구가 성공하지 못한 일을 해낼 수 있을까요? 바로 캐터펄트입니다. 가능할까? 바위를 잘라내는 제다이는 없었습니다. 그래요. 사실 스타워즈 pre-beta 버전이라서 별 특색이 없습니다. 각 유닛마다 그냥 검의 색깔이 다르다 정도? 음, 그거 빼고는 사실 잘 모르겠어. 근데 이 친구들이 같이 싸우는 모습을 한번 보고 싶긴 해요. 일단 그러면 상대방의 드림팀을 한번 배치를 해보도록 하죠. 우리 아르테미스들, 아이스 자이언트, 텐세이, 화차, 그리고 근접 사무라이들까지 해서 한번 싸움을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Here we go! 아, 겁나 멋있어. 표창이랑 이런 거 다 쳐내고요. 근접 공격마저 완벽하게 성공하는 클래스. 자, 이제 아이스 자이언트를 이겨내야 돼요. 뭐야? 야, 아이스 자이언트 벌써 죽었는데? 아, 화차 화살 때문에 죽었구나. 자, 제다이들 계속해서 돌격합니다. 아르테미스의 화살을 다 쳐내는 모습? 간지나네. 와, 뭐야 방금. 어, 뭐야, 죽었어?
체력이 진짜 약한가 봐잉. 흠, 그렇다면 이번에는 그냥 세 명의 제다이를 합쳐서 완전히 원거리 유닛만 놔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무시무시한 아르테미스들을 도배를 하는 거예요. 이 서른 명의 아르테미스들을 해서 누가 더 가까이 갈 수 있을까? 이걸 한번 내기를 해보는 것도 재밌을 것 같습니다. <laughs> 난 진짜 천재인 것 같아. 아르테미스 레이스 시작합니다. 세 명 일단은 동일선상에서 출발합니다. 자, 누가 끝까지 살아남을 수 있을까요? 일단은 아, 파란 제다이 사망. 와, 화살 다 튕겨내는 것 같은데 얘네들은? 끝까지 가요, 끝까지 가요. 오? 오, 안 죽었어요. 아직도 안 죽었어요. 이게 말이 돼? 아니, 아르테미스들의 화살을 다 막아버린다. 아하, 마지막에 가서 파란 제다이가 먼저 죽고 노란 제다이가 그 앞에서 살짝 앞에서 죽네요. 그렇다면 이번엔 제다이들끼리 한번 싸움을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초랑 마카시랑 서로 한번 싸워보도록 하죠. 양손검과 한손검의 차이거든요. 이거 좀 궁금했어. 가보도록 합시다. 자, 일단 한손검이 공격 속도는 좀 빨라요. 먼저 공격을 하거든요. 그러네. 야, 빠, 한손검이 공격 속도가 빨라요. 그죠? 와, 공격은 한 손이 훨씬 세네. 그러면은 노란색 친구도 한번 싸움을 붙여보도록 합시다. 노란 친구도 한 방에 잡아버리는 클래스. 광선검 싸움에서는 한 손이 훨씬 유리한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었네요. 자, 그럼 이번에는 우리 제다이 중에 최강자로 판명된 마카시, 빨간색 광선검을 들고 있는 친구와 원조 근접전 최강자들과 한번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나이트, 그리고 나이트는 방패가 있어요. 빨간색 광선검을 든 마카시 친구의 빠른 공속을 막아낼 수 있지 않을까 약간 기대를 해보는 건데, 나이트의 공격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고생! 자, 일단 먼저 달려들, 헐! 와, 방패가 열린 틈을 타서 그냥 가슴 그어버렸네. 그러면 KING 출동해봅시다. KING 일 대일 근접전의 최강자 우리의 KING! 자존심을 세워 주지 못했는데요? 아니, 한 방이야 무조건? 데미지 왜 이렇게 세? 광선검 데미지 얼마나 센 거야? 우리 맘모스 한번 테스트해보겠습니다. 맘모스 체력바 한번 볼게요. 맘모스도 한 방이라고요? 너무 사악한 공격력인데? 그러면 아이스, 아이스 자이언트 출동하라. 아이스 자이언트. 자, 이 친구의, 와, 아이스 자이언트 체력 깎인 거 보셨어요, 님들? 아니, 이게 말이 돼 지금? 아니, 저런 공격력, 사악한 공격력을 갖고 있단 말이야? 그러면 검술에서 둘째 가면 서러워할 우리 쇼군. 검술 장난 아니거든요. 쇼군. 와! 쇼군이 정답이었네. <laughs> 쇼군이 근처에서는 제다이를 이겨버린다. 야, 그럼 이거 재밌겠다. 우리 제다이 전쟁 한번 벌여볼까요? 제다이들하고 이 원래 탭스에 있던 검술에 제일 가는 친구들 있잖아. 그 친구들이랑 최고의 검투 대결 한번 펼쳐보는 거야. 자, 이렇게 지금 전투가 준비가 되고 있습니다. 우리 원래 원조 유닛들 진영부터 살펴볼게요. 기사들이 맨 앞에 있고 그 뒤에 근접전의 최강자들이라 불리는 호플리테들이 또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뒤에는 아, 오랜만에 봅니다 선생님들, 티처들이죠. 이 친구들이 검술 화려한 것만으로는 진짜 최고의 유닛들이거든요. 그리고 그 뒤에 제다이들에게 뚝배기를 선사할 우리 쇼군들, 그리고 맨 뒤에는 왕입니다. 총 백 명의 근접 전사들이 모여있어요. 병맛전쟁 오리지널 유닛들의 자존심을 세워줄 친구들입니다. 아주 좋아요. 그리고 그들을 상대할 제다이 모드 유닛 삼십 명입니다. 가격으로 치면은 제다이가 훨씬 비싼데요. 근접 전투는 아무래도 머릿수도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거든요. 정말 기대가 되는 전쟁 안판입니다. 고고싱! 자, 기사들이 멋있게 돌진에 들어가고, 그리고 그 뒤에서 호플리테들과 트처들이 감쌉니다. 아하, 먼저 돌진에 들어간 기사들이 맥없이 쓰러져 버리고, 우리 제다이들은 아직 뚜렷한 사상자는 보이지 않은 상태입니다. 어, 제다이들은 거의 다 멀쩡한 것 같아요. 지금 쇼군들도 다 돌진을 한 상태거든요. 우리 쇼군들, 어? 이 쇼군은 죽었나? 어허, 제다이를 잘라낼 수 있는 쇼군들마저 죽음을 맞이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 쇼군은 과연 공격에 성공할 수 있을까요? 아하, 공격 실패? 아하, 쇼군도 사망. 삼십 명의 제다이가 백 명의 오리지널 검투사들을 그냥 떡발라버리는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여러분들, 이게 어떻게 된 일입니까? 오리지널 유닛들은 이렇게 역시 오늘도 모드 유닛에게 털려버리는 참사가 일어나고 맙니다. 너무 아쉽네요. 아니, 나는 솔직히 그래도 제다이가 이겨도 어느 정도는 좀 선방을 해줄 줄 알았거든요. 전혀 아니네. 완전 처발리는데요. 그러면은 여러분들 마지막으로 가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최후의 희망을 한번 걸어보죠. 바로 쇼군들에게 쇼군 삼십 명으로 쇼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격도 얼추 비슷하네요. 제군들을 믿는다, 쇼군들이여. 전투 시작! 자, 들어갑니다. 머리! 머리! 야, 이번에는 <gasps> 야, 이번에는 제다이가 많이 발렸는데? 역시 처음에 쇼군이 딱 대시에 들어가가지고 머리 칠 때 제일 많은 제다이 사상자가 발생을 합니다. 하지만 야, 싸움이 계속되니까 제다이가 쇼군들을 나머지 다 처리해버리는 놀라운 기염을 토하네요. 야, 그거네. 쇼군이 멀리서 탁 들어갈 때는 유리한데 붙고 나서는 쇼군이 불리한 거야. 쇼군도 안타깝게 사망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고 볼 수가 있겠네요. 아이고, 안타까워라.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제다이 모드, 스타워즈 모드의 프리 베타 버전을 한번 보고 왔습니다. 어때요, 여러분? 재밌게 보셨나요? 아직은 이 세 가지의 제다이밖에 없지만 여러분들 그래도 아직 프리 베타니까요. 좀 더 베타가 진행이 되고 나면은 더욱더 많은 유닛들이 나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번에 또 이 모드가 업데이트 된다면 제가 빠르게 소식 들고 오도록 하죠. 오늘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버튼, 알람 버튼 팡팡 누르는 거 잊지 마시고요. 그럼 저는 다음번에 또 새로운 모드를 가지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친구들, 안녕!